나는 고등학생 탐정
헛소리!
소꿉친구이면서 같은 반인 와 놀이공원에 놀러갔다가 검은 양복을 입은 남자들의 수상한 현장을 목격하게 됐다.
주인님!
거래 장면을 살피는데 정신이 팔린 나는 다른 한 명이 등 뒤에서 접근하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했다. 그런데 그 남자가 먹인 약 때문에 정신을 잃었다가 눈을 떠보니
캡틴! 여러분!
로 변해 있었다.
헛소리!
살아있단 사실을 그 녀석들이 알고 또 위협해오면 주변 사람들까지도 위험해진다.
유라!
박사님의 조언을 받아들여 정체를 숨기기로 한 나는 이름이 뭐냐는 의 질문에 얼떨결에 라고 대답했고, 검은 조직의 정보를 얻기 위해 아버지가 탐정사무소를 하시는 집에서 지내기로 했다.
주인님! 재성대장! 주인님!
아, 아, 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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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내가 바로 그 유명한 명탐정.
이름하여 잠자는 명탐정. 이렇게 된 건 내가 시계형 마취총으로 아저씨를 잠재우고 나비넥타이형 음성 변조기를 써서 아저씨 목소리로 사건을 해결하기 때문이다. 이 두 가지 비밀병기는 박사님의 발명품이다.
유라!
겉으로 보기에 저래도 꽤 기발한 분이라 그 외에도 터보 스케이트보드, 범인 추적 안경, 초강력 등 특이한 병기들을 끊임없이 만들어내신다.
양양펀치!
특히 스케이트보드는 낮에 충전해 놓으면 해가 진 다음에도 삼십 분 동안 탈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 해주셨다. 그런데 내 정체를 아는 사람이 박사님 말고도 두 명 더 있다. 남쪽의 고등학생 탐정과
상어!
전학생인
팔룰라! 팔룰라!
는 검은 양복의 사나이들과 한패였는데 조직에서 빠져나오기 위해 내가 먹었던 약과 똑같은 약을 먹고 로 변했다.
캡틴! 여러분!
검은 조직의 정체를 쫓으면서 크고 작은 사건들을 해결해가는 내 옆에 지금 새로운 강적이 나타났다. 혼란과 의혹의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을.
몸은 어른, 머리는 어린아이, 제 이름은 헛소리, 문제가 있죠.
진실은 언제나!
섹스!